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이엑스 대전쟁, 오늘은 세계편 일 장 다 깰 수 있을까요? 어, 통솔력이 오십씩 들어가네. 어쨌든 알래스카부터 진행해보죠. 다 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통솔력 오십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일단 초반에 나오는 다람쥐는 뭐 또 닌자가 알아서 제거해주겠죠. 워낙 세잖아. 그래서 싹 정리를 못해주나 혹시? 아니겠죠? 정리 잘 해줄 거예요. 워낙 공속이 빨라가지고. 아, 근데 조금 밀리네. 이럴 때는 조력자가 조금 도와주고, 몸, 몸이 좀 튼튼하네. 하나 정도 뒤에서 받쳐놓고. 고기도 들어갈까? 지금 근데 이 수준에서 고기라고 부르기엔 상당히 셀 텐데. 어우, 발 빠른 거 봐라. 저거 어떡하냐. 일단 빨간 적들이고, 아, 곰선생은 빨리 정리하고 가서, 어이구, 다 죽었어. 아, 이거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들이댔다. 일단 좀 튼튼한 놈 가면서 시간을 법시다. 고기랑 튼튼한 놈으로 시간을 벌어. 너무 빨리 들이대가지고, 아, 대포는 빨리빨리 쏴주는 게 좋죠, 지금? 대포가 데미지가 얼만데. 요거 이렇게 잡몹 없을 때 좀 때려줘야 되는데, 아, 오케이. 어? 다람쥐 때렸나봐. 그래도 다시 와서 후딜 캔슬형이니까 다시 와서 또 때려줄 수 있죠? 죽으면 말짱 꽝이고. 대포 시간 벌어가지고 대포만 잘 쏴주면 될 것 같아요. 음, 몇 대만 맞으면 곰선생은 히트백이고, 아, 지금이 딱 좋은데. 아, 또 다람쥐. 이 타이밍이 내가 되게 이제 없나 싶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내니까 그때 딱 나오네. 다람쥐만 때리면 안 돼요. 그치? 이렇게 곰선생 하나씩 한 대씩 때려줘야 돼요. 그러면은 아주 편안하게 공략을 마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엄청 센 대포 쏴주시고, 한 대 때렸고, 기사, 기사가 좀 때려주고, 오케이. 이제 됐다. 이제 됐다. 돈도 많이 생겼고, 두 마리가 뭉친 건 좀 약간 변수긴 한데, 죽었죠? 죽을 줄 알았어. 아까 많이 히트백 됐잖아. 와, 진짜 좀 세, 지금 사거리 메타가 안 되잖아요. 맞고 때리려니까 폭주족이 다 하네. 요 기사도 조금 일을 하긴 하는데 쿨이 좀 많이 길고, 폭주족처럼 이렇게 후딜 캔슬로 딜을 많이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지금 제가 산 애 중에서는 폭주족이 제일 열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야, 하필이면 그걸 딱 맞니?
오케이. 음. 아이고야. 공격은 못하고 딱 맞기만 하네. 어? 저 뒤로 숨었다. 그럼 안 되는데? 기사가 한 대 때리면 사백 정도 나네요. 자, 일단 이건 깼으니까 빨리 깨고 싶은데 빨리 깨지지가 않네. 어영부영 지지부진. 이게 슬슬 이제 캐릭터 성능 한계가 나타나는 거죠. 어, 캐릭터가 드디어 여기까지가 끝인가? 여기 일장 다리면은 얘네들 센 애들 엄청 많이 나오죠? 아닌가? 빠옹이랑 그 걔만 주기적으로 나오던가? 빨간 보호만? 그 투뿔소였나? 투뿔소만 주기적으로 나오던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뭐 좀 뭔가 캐릭터에 이제 레벨빨이 끝나고 캐릭터 성능의 한계가 느껴지는 느낌? 약간 사거리 메타로 갈 수 있으면 좋은데. 자, 뭐 뒤에서 맘 놓고 패달라는 건 아니고 조금이라도 좀 쌓이는 애가 있어야지 누군가는. 지금 통조림이 백칠십사 개예요. 로그인 덕분에 좀 많이 생겼는데, 아이고 나 뭐 한 거야 지금. 그렇다고 좀비나 스모 이런 걸 살 순 없거든요 지금. 고양이 성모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면 킁운 양코를 살 수 있으면 살 것 같은데 통조림이 없어서 일단 제일 궁금한 게 성모니까 일단 성모 나올 때까지 참아봅시다. 금방 나올 것 같아요. 계속 오십씩이네? 하와이 다음에 달이었나? 하여튼 멀질 않을 거예요. 팽선생 나와주시고 이제부터 조금은 좀 렙업을 해가면서 진중하게 진행을 해보죠. 음, 잘못하면은 성 괜히 두들겼다 털릴 것 같아요. 그래서 통솔력 낭비하면은 지금은 제 본 계정에, 원래 제 계정에 통솔력 천 있을 때 오십 낭비하는 거랑 백구십에서 오십 낭비하는 거랑은 클래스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서 일단 레벨 위주로 하면서 해봅시다. 너무 팍팍 밀진 않을 거예요. 팽선생 세니까. 그리고 팽선생이랑 이런 하마들 잡은 돈을 가지고 렙업 해주고 되게 되게 정석적이죠. 팽선생 되게 많이 나오네. 대포 한번 쏴줄까요? 대포가 데미지가 상당해가지고 육 레벨.
칠 레벨, 팔 레벨이니까 음, 만렙 찍을 때쯤 성을 두들기는 대충 비슷한 타이밍 나올 것 같네요. 음, 데미지는 팽선생이 가장 센 것 같고, 선딜은 고릴라가 제일 빠른가? 아니다, 캥거루가 더 빠른데? 고릴라는 뭔가 약간 어중간한 특색 없는 캐릭터 느낌이 돼버렸네? 여럿이 모여있어가지고 살짝 불편하긴 한데 일단 됐으니까 발 느린 애들 뭉쳐가지고 출발합시다. 근데 빨리 성 두들기면 이런 애들 다 구경 안 해도 되는데, 근데 그게 위험하니까 지금 천천히 하자는 거죠. 음, 대포 아까 쏜 게 정답이었구만. 대포, 대포를 여러 번은 쏠 수 있는 아주 시간적 여유가 충분하네요. 어, 약간 천천히 천천히 돈 모아가면서 하니까 되게 진검승부 느낌이 나죠? 아, 이거 이렇게 뭉치면 안 되는데, 이런 애들. 성 빨리 두들기는 게 더 날 뻔했나? 이런 애들 다 봐주면서 편의를 봐줄 필요가 없는데, 다 맞아주면서 다 구경해주면서 그럴 필요가 없는데 성 빨리 두들겼는 게 나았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후회가 살짝? 제일 여기서 지금 나온 중에 제일 얘는 좀 보기 싫다, 좀 센 것 같다 싶은 게 곰선생이니까. 근데 곰선생은 잡몹만 없으면 또 킬러가 있죠. 빠옹이 무섭긴 한데 공격 속도가 워낙 느려가지고, 그리고 맷집이 생각보다 세지 않아. 음, 마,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곰, 곰선생 나와버렸고, 곰선생은 잡몹이 많으면은 한 방씩 한 방씩이 되게 세가지고 좀 무섭거든요. 어, 돈 썩어나네. 하지만 앞에 잡몹이 없어서 밀고 들어가서 때릴 수만 있으면은 키트백이 많으니까 그렇게 무서울 거 없죠. 야, 진짜 폭주족이 이엑스 캐릭터 중에 갓캐네. 이엑스만 쓸 때 얘기죠. 보통 일반 기캐를 쓰면은 가장 많이 쓰는 작전이 벽으로 막아놓고 뒤에 드래곤이나 징글고양이로 패는 거잖아요. 이엑스 캐릭터를 쓰니까 가장 많이 쓰는 작전은 이속이랑 선들을 이용해가지고 막간을 이용해서 한 대씩 때리는 게 메인 작전이네. 어, 대포 무슨 뻐근나가지고 없어진 줄 알았어. 순간 렉이 있어가지고. 빠옹은 뭐 금방금방 숨풍숨풍 쓰러지네요. 그냥 밀어붙였어도 될 것 같네. 지금 봤더니 돈 남는 거 봐. 하나만 잡으면 돈 가득 차는데 아닌가? 그냥 유닛이 부족해서 힘들었나 그럼? 요게 마지막일 것 같죠 왠지? 뭐 일단 매전 하나도 안 들어갔고요. 캥거루가 맞고 있나봐요 지금.
음, 그리고 얘가 지금 피버가 고기긴 한데 한 대 이상 맞을 수 있지 않을까요? 고기래도? 레벨 십이나 되잖아. 아닌가? 한 대 죽나 그냥? 의외로 딜도 좀 있고 그러지 않을까? 아무리 고기라지만. 한 대 안 죽네. 방금 히트백 되는 거 다 봤어. 오케이. 괜찮네. 좀 뭔가 약간 벌써 달을 한번 체험한 느낌? 모든 애들 다 나왔고 좀 진득하게 돈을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진격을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때려잡았는데 뭐 웬만큼 나와도 다 무찌를 수 있다는 자신감 획득. 자, 이제 부시자. 아, 빠옹이 자꾸 태클 거네. 그래가지고 조금만 더 했으면 끝낼 수 있었는데 상당히 오랫동안 딜을 더 해야 되게 생겼죠. 자, 오케이. 대포 쏘고 밀어붙이면은 제발 성을 부실 수 있기를. 되네. 한참 걸리는군요. 빠옹도 죽여야지. 그래야지 저성 체력 오백칠십사를 때릴 수가 있는 아주 짜증나는 상황. 뭐 할 수 없죠. 아, 고무선생까지 튀어나왔어? 환장하시겠군요. 빠옹은 잡았는데 이제 또 고무선생 잡아야죠. 어? 아니다. 고무선생이 사거리가 길어서 좀 뒤에 있었네. 방심했구만 이놈. 아, 달. 여기가 달이었구나. 두 번의 뭐 기회가 있고 처음에 깨겠죠. 뭐 별거 있겠어요. 성문은 언제 나오는 거야? 그렇게 좋은 캐릭터는 여기서 안 주는구나. 일장에서는. 오매복망 성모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주는군요. 어? 큰일 났다. 배를 짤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많이 나온다. 그리고 얘 대가리군을 히트백 시킬 만한 화력이 별로 없으니까 계속 뭔가를 들이받아야 될 텐데 그러려면 돈이 많아야 되잖아. 어, 돈이 많으려면은 싸워서 돈을 버는 방법과 어, 기다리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싼 애들 둘이 나가가지고 모든 것을 해결해 봅시다. 어차피 대가리군에 빨려 들어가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대포는 쓸 수 있을 때 많이 많이 쏴주고 레벨 육이죠 아직? 레벨 칠. 대가리군이 한번 물면은 얘네들은 싹 다 죽는데 한 방 버틸 만한 인재가 있을까요? 이런 애 나가볼까? 한 방 버틸 수 있나? 그럼 대박인데.
음, 별을 빨리 만렙을 찍고 싶은데 조금 많이 밀리면은 그 다음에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음, 일단은 유닛을 뽑고 있어요. 자, 일단 기사 붙었어. 한방, 한방 버티나? 앙 물면 죽어버리네. 뭐 그냥 레벨업하고 그냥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수밖에 없네요. 뭐 딴 거 없네. 간단해서 좋네. 생각할 필요도 없다. 확실하게 딜을 해줄 수 있는 폭주족 뽑을 수 있을 때 뽑아주도록 할게요. 어, 폭주족은 살아남네. 폭주족이 역시 갑이네. 처음부터 끝까지 폭주족이구만. 그런데 세게 맞았는지 금방 문, 금방 죽어버리네요. 원래 이런 놈들한테 맞고 금방 죽을 폭주족이 아닌데. 음, 일단 돈 만렙 찍었고 이런 잡몹들 잡으면은 돈 많이 벌리겠죠. 잡몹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세긴 한데 이 보물빨이 좀 많이 중요하거든요. 보물이 있었으면은 지금 얘네들 스펙이 한 두 배는 더 세졌을 거란 말이죠. 두 배는 오반가? 얼만큼 세지게 해주는지 살짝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유닛도 더 빨리 나오고 돈도 더 많이 생기고 뭐 여러 가지 엄청난 버프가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보물이 하나도 안 모아진 상태라 가지고 일단 이 장 좀 들어가서 어느 중간에 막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은 세계편 이 장 깨야지 레벨 이십까지 최대 레벨이 풀리잖아요. 그러니까 보물이 없으면은 스펙으로 뭐 어떻게 안 되거든요. 특히 이 장 달에서는 다 죽고 백 퍼센트 다 죽죠. 이 장 달에서 그걸 견딜 수 있는 애가 어, 그 귀요미밖에 없어요. 귀요미. 제가 예전에 이 장 달에서 신의 힘 써가지고 깨는 거 보여드린 적 있죠. 귀요미로만. 귀염이었나? 귀요미였나? 어쨌든. 근데 뭐 그것도 보물 다 모아야 가능한 얘기니까 지금 점점 밀리고 있는 건 아니겠죠? 설마? 일단 돈은 되게 많으니까 음, 돈으로 해결합시다. 와, 폭주족이 진짜 가시야. 한 방 말렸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또 때리고 이걸로 딜 엄청 해요. 후딜 캔슬형. 폭주족이 후딜 캔슬형이었을 줄이야. 음, 이엑스 캐릭터의 주인공은 폭주족이네.
칠백오십 원이라서 상당히 부담 가긴 하거든요. 근데 약간 미니 강모 느낌? 일단 들이받고 극딜하고 죽어버리는 그런 느낌이라 음? 히트백 한 번 정도는 보장이 되고 제 값은 한다고 봐야겠네요. 비싸긴 한데 그래 어차피 돈 남잖아요. 아, 뭐 거신이나 이런 애들 쓰면은 사실 돈 안 남긴 하는데 드래곤, 거신 이런 거. 이제 죽을 때가 되지 않았니? 좀 많이 때린 것 같긴 한데 체감상으로는 아닌가? 체감상으로는 아닌가? 아직 한참 더 때려야 되나? 어우, 즐기긴 엄청 즐기네. 나중에 가면은 뭐 아무나 나가도 한 방이죠. 심지어 아처, 아처가 나가도 그냥 아처 삼진 초댐으로 그냥 대가리고 한 두 방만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 한 방만 때려도 죽나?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음, 보호물이 없으니까 그냥 하루 종일이네. 하루 종일. 깬 스테이지는 세 스테이지밖에 없는데 어제 거 다 합친 정도의 기-, 시간이 나오고 있지 않나요? 그건 오반가? 하여튼 스테이지 세 개 치고는 미친듯이 오래 싸우고 있어요. 미친듯이. 모든 애들이 다 나와 있는데 돈이 남으니까 다른 아무 이엑스나 하나 더 샀으면은 좀 도움이 됐겠다. 그리고 쿵우냥코 걔가 진짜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걔 사거리가 삼백오십이던가요? 그 디피에스 엄청 높잖아. 가서 한두 대씩만 때려줘도 대가리군 어? 정신 못 차리겠지. 일단 밀밀리면은 그 다음에는 캥거루가 펀, 원펀치 날려버리네. 그래 한 방에 죽어버리네. 칠백오십 원 낭비 오졌고. 캥거루가 제일 포스가 있어. 나중에 검은 캥거루도 초반에 나오면 엄청 당황하잖아요. 왕창 라인을 밀기 때문에 엄청난 속도로. 와, 얘 캥거루 펀치 속도 장난 아니네. 밀고 들어가질 못하네. 그래서 폭주족이 아무것도 못하고 터져버렸고, 뭐 라인이 점점 짧아져가지고 밀려도 밀려도 뭐 그냥 유지는 되는 듯? 고기는 하나밖에 없지만 두 개라고 쳐야겠죠. 요 쿨이 닌자도 고기만큼 짧으니까. 고기는 두 개밖에 없지만 이 정도면 라인 잘 유지된다. 문제는 요 캥거루가 나오면 그 다음부터 문제.
음, 근데 캥거루가 뭐 세진 않으니까요. 오케이. 아니네? 어, 방금 키트백이 얼마냐? 삼인가요? 이인가요? 이면은 방금 때린 것만큼 때려야 되고, 삼이면은 때렸던 거에 두 배를 더 때려야 돼. 야, 이 여기서 그게 필요하구나. 어차피 그냥 뽑는 거니까 내 손으로 뽑을 필요 없잖아요. 냐옹컴이랑 스피드업이 필요하네. 미친 듯이 오래 걸리네. 냐옹컴 들고 들어올걸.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지. 자, 큰일 났습니다. 미친 듯이 오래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죽은 줄 알았는데 히트백이 됐어. 이거 어쩌면 좋냐? 깝깝하네. 와, 와, 저 돌덩이 정말 단단해. 감자인 줄 알았더니 감자가 아니었어요. 광석이야, 광석. 다이아몬드야, 다이아몬드. 미친 듯이 단단해. 이거 어떡하면 좋아. 캥거루도 계속 나오겠죠, 무한대로. 캥거루만 아니면 그나마 좀 빨리빨리 딜을 할 구조가 나올 것 같은데 캥거루 나오면 또 밀린단 말이야. 캥거루 처리할 때까지 딜 못하고. 캥거루가 얘도 잘 잡고. 응? 한 박스가 메인 딜러인데 한 박스도 캥거루한테 약하고 막 이렇게 선딜이 짧아가지고 한 박스가 들러붙는 사이에 캥거루한테 터진단 말이죠. 물론 후딜이 길어가지고 또 때릴 수 있긴 한데 그 사이에. 음, 어쨌든 근데 캥거루가 없으면 돈이 부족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걔가 돈을 많이 주네. 허허, 큰일입니다. 언제 죽여 이거. 아이고, 팽선생한테 맞으면 안 돼. 죽어버렸네. 까비요. 야, 폭주조가 열일하자. 뭐 어쩔 수 없다. 믿을 게 너밖에 없다. 오케이, 두 방 때렸으면 만족. 아, 진짜 냐옹컴 들고 들어올 거. 냐옹컴으로 뽐 뽑는데. 다음에 보스전에 무조건 냐옹컴 들고 와야지. 그러니까 어차피 뭐 작전을 할 게 없거든요. 순서대로 들이받으면 되기 때문에 음, 음, 냐옹컴이 백 퍼센트 자기 일을 제 몫을 톡톡히 다 할 수 있어요. 한 대 때리고, 아이고 못 때렸어. 쉣. 개망이죠 이게 바로. 두 대 때려줘야 되는데 하나, 놈한테 막, 아, 둘. 어? 뭐 이번에 어떻게 두 방 때렸지? 뭐 운이 좋았다고 하고, 캥거루 나오면은 때릴 수가 있나? 때렸다. 캥거루를 때렸는지 놈을 때렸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때릴 만큼 때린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와, 이 대가리군 겁나 질기네. 히트백이 삼이었던 것 같아. 이가 아니었던 것 같아. 이였으면 참 좋겠는데 어, 금방 쓰러질 것 같지가 않아. 딜이 들어가는 게 안 느껴져. 손에 힘이 하나도 안 느껴져. 어이구야, 다 가셨고. 큰일 났네. 어이구야, 이거 캥거루만 두 번, 캥거루가 아니라 팽선생만 두 방 때리나? 아니네. 팽선생 한 방, 대가리군 한 방 잘 나눠서 때렸고. 하, 냐옹컴이, 냐옹컴 고프다. 어! 히트백 이였구나. 다행이다. 히트백 삼이었으면 진짜 좌절할 뻔. 와, 겁나게 오래 걸리는군요. 즐기다 즐겨. 하여튼 그냥 레벨빨 물량빨로 깬 거죠. 뭐 딴 거 없죠. 그 와중에 가장 활약한 애는 누가 뭐니 뭐니 해도 폭주족이죠. 폭주족. 나머지는 뭐 했는지 솔직히 어, 앞에 두 놈은 고기 역할 겸 딜러 역할 겸 확실히 다 했고, 요 기사도 확실히 몸빵이 되니까 보스 이외에 한두 대 맞고 버텨주는 약간 탱커 역할 비스무리하게 해준 것까지는 다 이해가 가는데, 콩콩냥코가 딜이 있을 것 같진 않고 선딜이 길어서 뭐 딜 얼마 했을지 잘 모르겠고, 이 뒤에 요 삼 번 오 번 살짝 타지 않았나, 버스 멤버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달겠네. 통솔력이 남아있으니까 이 장도 가야 돼요. 평범한 달 획득. 요거 뭐 안 나왔으면은 상당히 까리할 뻔했네요. 알았어 알았어. 이거 봐줘야 돼 끝까지? 설마 아니겠지. 나 이거 많이 봤어. 음, 봐줘야 되는구나. 또 읽어주죠 뭐. 이렇게 하여 세계는 냥코 군단에 의해 완전히 제압되었다. 냥코 군단에 의한 냥코 군단에 의한 냥코 군단에 의한 정치가 지금 시작된다 라고 생각했지만 아니었던가? 음, 그쵸. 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결국 우리들의 생활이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거 왜 넘어가고 싶은데 못 넘어가네? 처음 보는 거 무조건 봐줘야 되는구나. 음, 끝날 때가 됐군요. 냥코 군단이여 영원하라 로 끝날 거예요 아마. 기억력 보소. 이 년 전 기억을 더듬더듬.
음, 끝 하고도 한참 올라오네. 알았어. 감동 없어. 빨리빨리 좀 끝내줘. 나 이거, 나 이거 넘겨야 된단 말이야. The end. 맨 처음에 이게 끝인 줄 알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게임 참 허무하네 이런 생각을 했었죠. 무슨 공략을 한다는 거야? 하지만 이거는 시작에 불과했다. 레전드 스토리. 뭐, 음, 잠깐, 뭐 이게 뭐 많이 떴는데 미르편도 떴고 좀비도 떴고 이장도 떴고 파워업 화면에 이엑스 캐릭터도 떴고 귀염이 얘가 갓캐죠. 가성비는 최고죠. 잘 안 나와서 그렇지. 백칠십사 개인데 이게 지금 보면은 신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은 또 통조림을 막 주잖아. 어, 모션이 뭐가. 냥코 도장에 도전하면은 또 통조림 주고. 왜 자꾸 미션에 느낌표가 떠있지? 뭐 또 나왔어? 아, 세계편이, 아, 이게 월간 스테이지를 이제부터 할 수 있네요. 여기서 막 경험치 십만씩 먹을 수 있네. 월간 스테이지만 해도 괜찮네. 되게 경험치라는 게 옛날에 비해서 가치가 많이 없어졌네. 어, 제가 옛날에 냥돌이가 최고라 그랬는데 그 점수 좀 깎아야겠네. 냥돌이 경험치 가치가 많이 떨어졌어. 유저 랭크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냥코 도장 같은 거 해가지고 통조림 얻는 게 지금 대박 아닌가? new잖아. 이거 깨면은, 아, 제가 통조림을 모으려고 저쪽 스테이지 깨고 해가지고 통조림을 이제 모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제가 요거 쿵은 냥코 사가지고 요걸로 활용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통조림을 모은 것까진 좋은데 통조림을 모은 날에 통솔력을 다 써버렸어요. 일단 요 캐릭터는 획득은 할게요. 통솔력을 다 써버려가지고 세계편 이 장을 진행을 할 수가 없네요. 어? 조금은 진행을 할 수 있다. 트레저 페스티벌 중이네. 게다가 하루 종일? 그러면 뭐 한국만 깨보죠. 편성을 해가지고 이거 양, 얘네 왜 들어있냐면 냥콤보를 이용해가지고 깨라고 그런 미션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통조림 얻느라고 들어가 있었고, 그래서 저기 레전드 스테이지를 깼어요.
그리고 이제 뭐 캐릭터가 많죠? 선풍기도 있고 이제 거의 열 개 가득 찼다. 그러면은 음, 사실 이제 배치를 좀 해야죠. 주력 멤버 제일 많이 쓰는 애들 위쪽에 가고, 그쵸? 그리고 강, 요 치권 냥코가 큰 힘을 쓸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긴 한데 누구 빼고 넣을까? 귀염이 빼고 넣을까? 아니야, 비싸니까 아래 차이가 있죠. 일단 한국에서 구경이나 한번 해봅시다. 어, 이천이백 원이면 잠깐 이게 되나? 이천 원 언제 모아? 그거 좀 그렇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천 원을 모을 수가 없네. 나중에 최후의 보루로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시작했네. 다음에 깔끔하게 시작할 걸 세계편 이 장. 어쨌든 통조림 모으느라고 통솔력을 써버려가지고 생각보다 세계편 이 장을 진행을 할 수가 없게 되었다. 그런 결론입니다. 삼백 원이구나. 삼백 원이었지. 이백 원이 아니었지. 세계편 이 장 기준이죠. 모든 통솔력은. 이천이백 원이면은 와, 쓰기가 상당히 힘들겠네요. 거신보다 더 비싼 거 아닌가? 이천이백 원이면? 여긴 항상 최고급이 나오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 장 다, 세계편 일 장 다 깨고 통조림 모아가지고 치권 냥코까지 구입한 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이어서 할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